당뇨 말초 동맥 질환 환자가 발가락 한 개 검게 됐고 신경 죽으면 절단 대신 미세 재건술도 가능한가요? 안 돼요. 벌써 발가락 한 개가 검게 됐다면 검게 된 거는 재건이 안 됩니다. 그 재건을 하기 위해서 연구를 하고 있죠. 지금 현재로는 재건이 안 돼요. 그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잘라낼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발에 오면 말초 동맥 질환이 되는 거고, 심장에 오면 심근경색증, 여기에 오면 뇌졸중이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건데 위치만 다른 거죠. 뭐 앞으로 한 십오 년, 이십 년, 이십 년 정도 되면은 우리가 그거를 다시 이렇게 재건을 할 수 있는 기술이 나오지 않을까. 이번에 코로나처럼 팬데믹이 와서 정부가 백신 만들어봐. 너는 삼천억 줄 테니까 미리 그냥 삼천억 땡겨줄게. 네가 연구해서 만들어. 이런 식으로 말초동맥 질환에다가 음, 한 십조 정도 투입하면 또 뭐 십 년 안에 되죠. <laughs> 다 돈 문제잖아요. <laughs> 왜 그러냐면 연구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니까. 기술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는데 그거를 임상실험으로 올리, 옮기거나 동물실험으로 옮기려고 해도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요. 그리고 뭐 유전자 치료를 할 때 유전자 만드는 enzyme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싸요. 뭐 시약 하나 요만큼 주는데 뭐 그게 오백만 원이고 뭐 시약 요만큼에 뭐 이러기 때문에 그 시약을 사서 검사를 해서 뭘 만들려고 하면 돈이 엄청나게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정부에서 야, 우리가 당뇨 합병증 중에서 말초 동맥 질환으로 어, 발가락을 재생하는 그런 연구로 해서 유전자 치료에 대해서 돈을 획기적으로 쓰겠다. 코로나에 쓴 것만큼 쓰겠다. 그러면 십 년 안에는 발가락이 새로 날 수도 있어요. 그만큼 코로나에 대해서는 돈을 많이 썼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일시에 다 전 세계적으로 다 그거를 했죠. 왜냐하면 돈을 못 받은 회사들도 이거 해가지고 하면 대박이니까. 그래서 이제 의료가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됐어요, 이번에. 그래서 코로나가 솔직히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는데 코로나 때문에 음, 의료 발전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도 그렇게 될 거라고 예상도 했지. 왜냐면 돈이 많이 들어가서 하면 획기적으로 해서 앞으로 백신 만드는 기술이 굉장히 활달이 되고, 백신뿐만 아니라 유전자 치료, 왜냐면 mRNA 백신 이런 것도 했으니까 유전자 치료의 획기적인 발전을 가지고 올 거라는 거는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방송할 때도 했죠. 예. 그게 이제 현실화가 됐죠. 인류의 의학에는 코로나가 솔직히 말해서 굉장한 지대한 공헌을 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과학 자체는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생명을 앗아가는 문제를 일으켰고, 근데 생명을 앗아갔으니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대처를 한 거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문제가 있어야지 문제 해결이 되니까. 그러니까 뭐 임상 실험도 예전 같았으면 지금 절대로 나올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 뭐 위험도 이런 거 해서 임상 실험 하는데 서류 작성만 삼, 삼 년이 걸릴 거야. 서류 작성만. 근데 서류 작성 그냥 다 까뭉개고 그냥 빨리 가야 되니까 갔잖아요. 그러니까 뭐 백신이 한 오 년, 육 년 걸릴 거를 일 년 만에 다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행정 없애고 돈을 엄청나게 투입을 했고, 그래서 과학적인 거는 이번 백신 만드는 게 과학적으로 해야 되는 거를 생략을 별로 안 했어요. 과학적으로 해야 될 건 했어. 행정적으로 한 거를 다 생략을 해버린 거예요. 행정으로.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불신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라는 게, 저도 작년 구월 달에는 코로나 백신이 나오면 불신, 아, 그거 어떻게 믿겠냐 이렇게 말을 했죠. 저도. 근데 십이월 달에 자료가 나왔을 때는 하면 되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왜냐면 거기에서는 그 할 거는 다 했거든. 과학적인 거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만약에 당뇨에도 그렇게 한다 그러면 엄청나게 발전이 되겠는데, 긴, 응급 사태가 아니면 또 그렇게 막 하면 또 이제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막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좀 안타깝죠.